예, 종교개혁이라는 그 말 자체가 한국에만 있는 거예요. 왜냐? 영어로는 이게 The Reformation이거든요. The Reformation. 사회적인 리폼이었어요. 이거는 사회 전반에 해당하는 리폼이었습니다. 근데 우리나라에 와서 이게 종교개혁이 됐어요. 마치 종교만 이야기한 것처럼. 근데 마틴 루터가 시작을 한 거는요, 종교의 개혁이 아니에요, 사실은. 그러니까 종교의 개혁을 하려고 그랬다라고 하면은 그는 그 카톨릭을 떠났어야 됩니다. 근데 카톨릭 사제로서 끝까지 카톨릭을 떠나지 않았어요. 교회를 버리지 않았어요. 왜냐? 그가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건 종교 지도자들이 사회의 권리를, 그 권한과 지위와 모든 권력을 쥐고 있던 시대입니다. 그 시대가요. 종교 지도자들이 가지고 있는 그 교황 같은 그런 종교 지도자들이 가지고 있는 이 카디날 같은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이 종교적인 권력, 그 종교 권력이 사회적인 권력이었어요. 그 사회 전반을 아우르는 그 권력, 제가 지금 디도서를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에게 잘 생각하셔야 돼요. 사회 전반을 아우르고 있는 권력이었다라는 거예요. 종교 개혁 시대를 얘기했을 때요. 그랬을 때 했던 게 왜 성경에는 이렇게 써 있는데 교회는 이렇게 하라고 얘기한 게 아니에요. 성경에는 이렇게 써 있는데 왜 당신들은 이렇게 합니까? 왜 성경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데 사회적으로 이렇게 우리가 이렇게 살아야 된다고 돼 있는데 왜 당신들은 이렇게 진행을 합니까? 라고 이야기한 겁니다. 이게 무엇을 위한 것이냐? 교회를 개혁하려고 한 게 아니에요. 종교를 개혁하려고 한 게 아닙니다. 사회 전체를 개혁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위대한 Reformation이고 위대한 개혁이거든요. 그래서 독일에서부터 이 시작됐던 이 개혁의 바람이 유럽으로 진행이 되고 스위스로 진행이 돼서 거기에서 이제 여러분 잘 알고 계시는 존 칼빈이라는 사람이 나오게 되고 거기에서 또 이제 Anabaptist라고 하는 뭐 즈윙글리부터 시작해서 뭐 발타자 후마이어라든지 이런 사람들이 나오게 되고 유럽 전역으로 사회 개혁이 이루어진 겁니다.